나갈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.
바로 모두 자리 소리문화의 전당 서현석 대표님 자리.
전라북도 문화관광재단 대표 이경윤입니다. 도민들의 문화 향유 기회를 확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. 와 풍, 도민들의 문화 향유의 기회를 확대하고자 미술 축제를 벗어나서 관객과 구매자 위주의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. 관광 브랜드 공연 사업들을 좀 내실 있게 좀 해볼 계획.
문화 예술인 또 관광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신년 인사회를 하게 된 것이 처음이라고 들었습니다. 문화 하시는 분들과 예술 하시는 분들과 긴밀하게 협조를 해야 될 일이 꼭 중요한 과제다라고 생각합니다. 특별자치도를 만들어서 과감하게 도로 가지고 와서.
네.
예술인 복지 향상을 위한 백억 기금 마련을 위해서.
기원하고 소망하고 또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
또 우리 전라북도의 문화예술을 또 이끌어갈 또 분들입니다. 수 없습니다. 내빈 여러분들을 호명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루어진다의 성자를 도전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의 도전경성 완성해.